저는 일단은 단가라든지 요런 게 좋은 걸 골라 타다 보면 그냥 어쩔 때 뭐 퍼플 돼 있고 그렇더라고요. 아, 네. 그냥 휴일이고 해가지고 그냥 매탄동 가는 건데요. 금액이 46,000원 밖에 안 돼요. 예. 또 시간 끌고 그러는 것보다 그러다 보면 또 시간 많이 가고 그래가지고 요콜 타고 매탄동 가도록 하겠습니다. 집 앞에서 하나 좀 잡았어요. 예. 네, 도착했고요. 야, 정왕동이 나오긴 나왔는데 너무 점수가 안 좋다. 이건 아닌데. 들어가세요. 네, 감사합니다. 네, 아, 우리 고객님들이 매너도 좋으시고 그런 거 많아요. 그쵸? 나쁜 사람보다 좋은 사람들이 많습니다. 여기는 매탄동인데 저쪽으로 좀 가면 이제 저기 인계동인데 저는 영통구청 쪽으로 한번 가볼까요? 이쪽에 이제 밑에가 영통구청 맞을 거예요. 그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생각외로 콜이 없네. 네, 아, 한 시간 만에 <laughs> 요거 하나 잡았어요. 예, 옥련동 가는 거 5만원짜리고요. 콜이 너무 없어요. 일단 멀리 가야 되니까 요거 타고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도착했어요. 그래도 뭐 50분이 안 걸리네. 여기. 네, 이쪽으로 나가서 아까 네. 네네네.
이쪽으로 나가시면은 대로변 나옵니다.
아, 네. 아, 왼쪽으로요, 고객님? 네, 감사합니다. 예, 쉬세요. 일단 여기는 여기 이제 옥련동.
방금 콜 줄 때 가정동을 갈 걸 그랬네. 가정동이 얼마 안 걸리네요. 가정동도 어차피 뭐 주일날 같은 경우는 주는 대로 또 이렇게, 아, 주일이 아니구나. 오늘같이 휴일날 같은 경우는 좀 주는 대로 이렇게 움직일 필요가 있습니다. 네. 지금 여기 같은 경우도 콜들이 그나마 좀 많이 떨어지는 곳인데, 주는 콜을 갔어야 되는데 안 갔네. 예, 가정동이 뭐 이 정도밖에 안 걸리네요. 18분 정도면 그냥 갔어야죠. 18분에서 30분, 3만 원이면 가야죠. 뭐, 인천이라고 뭐 언제나 콜이 저거 한 건 아니에요. 괜찮은 콜도 나오긴 합니다. 오늘 카카오를 하나도 못하고 있네. 네, 좌우지간 좀 이따가 콜 하나 또 잡고 나타나도록 할게요. 여기 뭐 버스 타고 올라가도 되고, 아까 제가 자전거를 탔기 때문에 자전거 타고 저쪽 유원지 쪽으로 올라가도 됩니다. 네, 여기 라마다 호텔 앞에 왔습니다. 들어오면서 콜이 몇 개 울렸는데 그거 못 간 게 좀 후회스럽네. <laughs> 가정동이 올라왔는데 솔직히 이제 인천은 되게 이제 자주 오긴 하지만 인천에서 인천 가는 콜은 몇 개 정도만 좀 지리에 능하고 한 18분 걸리는데 3만 원 정도면 괜찮잖아요. 그리고 가정동 옆에가 이제 청라잖아요. 청라 같은 경우가 차라리 저는 청라에 좀 잘 맞더라고요. 그런데 여기 옥련동은 조금은 낯설어요. 예, 여기서 뭐 그렇게 좋은 콜을 잡고 나간 적은 없습니다. 그래서 지금 이제 시간이 11시 25분이니까 한번 있어 봐야죠. 뭐 어떡하겠어요. 그쵸? <laughs> 뭐 주일같이 좀 여유 있게 이렇게 다니는 느낌으로 다녀야 될 것 같아요. 예, 오늘 뭐 9일인데 뭐 평일이고 징검다리지만 또 집에 있으면 뭐 할 거예요. 그래서 나오긴 나왔는데 오늘은 어떻게 될지 모르겠습니다. 좀 어려움이 있을 것 같습니다. 집에까지 가는 거는. 뭐 아침에 집에 가면 되니까요. <laughs> 예, 좀 이따가 콜 하나 잡고 나타나도록 하죠. 뭐. 우리는 참 연휴가 별로 안 좋아. <laughs> 그 탁송을 위해서 이 아이콘을 넣어놨거든요. 근데 이제 <laughs> 요걸로 법인콜이 하나 잡혔어요. 예, 향남 가는 콜인데, 저기 뭐야, 송도 동일 하이빌 파크 들렸다가 향남 가는 콜. 지금 이게 최고네요. 예, 어찌됐든 요 콜 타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향남으로. 향남에 콜 없을 텐데 걱정이네. 좀 이따가 향남 가서 뵙도록 해요. <clears throat> 네, 도착했고요. 여기 향남에 왔습니다. 아, 들어오면서 호매실이 나왔는데 잡을까 말까 하다 안 잡아. 일단 이게 간만에 처음 사용하니까 힘드네. <laughs> 예, 오늘 마수했어요. 마수거리. 예, 마수거리 했고, 일단은 여기 향남에서 일단 저번에는 제가 토요일이라서 어쩔 수 없이 나갔거든요. 예, 오늘은 무조건 존보예요. 예, 무조건 존보입니다. 요런 날은 존보 할 거고요. 여유가 있으니까 오늘 뭐 주말 중에 일요일과 같은 날이라서 오늘은 끝까지 남아 있으렵니다. 오늘 그런데 카카오를 하나도 못 탔어요. 기사님들이 꽤 계시네요. 꽤 계시고, 들어오면서 콜 하나 올린 거 호매실이라도 빠져나갈 걸 그랬네. <laughs> 잘못했다. 느낌 안 좋은데. 아이 참. 네, 어찌됐든 살아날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. 예. 여기 도착하니까 잔잔한 콜들은 몇 개씩 나오고 있어요. 근데 어차피 주말이고 향남에 왔고 지금 시간이 12시 40분이거든요. 끝까지 한번 또 버텨봐야죠. 예, 굵직한 놈으로 가지고 나가야 될 것 같습니다. 콜이 별로 없기 때문에 조그만 콜을 잡고 나가는 건 별로일 것 같아요. 예, 한번 그래도 휴일이지만 한번 노려보려고요. 없으면 어쩔 수 없고, 없으면 또 뭔가 또 대책이 나오지 않겠습니까? <laughs> 예, 굵직한 놈 하나 잡고 나갈 수 있도록 염원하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오늘 카카오가 하나를 못하기 때문에 카카오가 하나 좀 밀어주지 않을까. <laughs> 예, 좀 이따 봬요. <laughs> 네, 여기 녹음이 안 됐었나 보네. 어머나. <laughs> 제가 화면 캡처 요금을 안 하고 있었나 봐요. 큰일 났다. <laughs> 네, 녹음 안 됐으면 어쩔 수 없죠 뭐. 요거는 저기 여기 향남에서 호매실 가는 거. 예, 아까 호매실 한번 카카오로 올라왔었는데 못 잡았거든요. 이렇게 티맵으로 올라왔어요. 티맵으로 올라와서 요 콜 타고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안 나가면 후회할 것 같아. 금액은 포인트 해서 10,000포인트 들어오고 36,000원이 넘는 거네요. 그래도 38,000원. 네, 나쁘지 않다고 생각해요. 예, 그래서 예, 보너스 콜이라서 다행이다. <laughs> 금액도 그래서 괜찮은 것 같아요. 도착했고요. 고객님이 그냥 한 3만원 정도 더 주신 것 같아요. 잠깐만, 저 뒤로 나가는 게 낫겠는데? 저 뒤가 홈플러스네요. 저쪽 뒤로 나가야겠다. 네, 향남 역시 주말이나 휴일에는 조금 힘든 곳 맞습니다. 다행히 여기라도 나온 게 어디예요. 아우, 택트라는 건 정말 죽기보다 싫었는데 다행히 이게 홈엣이라도 나와서 너무 다행입니다. 일단 요 앞에 홈플러스 여기 가면 이제 기사님들 택시 타고 많이 나오시고요. 그 다음에 뭐예요? 저거 향남에서 여기 또한 되게 가까워요. 여기하고 이제 봉담하고는 상당히 가깝습니다. 한 20분 되면 끊을 수 있기 때문에 금방 와요. 단가도 처음에 들어갔을 때 <laughs> 콜 나온 것보다 훨씬 괜찮았습니다. 오늘 같은 경우는 뭐 티맵, 아이콘, 로지가 도와주네요. <laughs> 예, 저기 뭐야, 카카오를 하나도 못 탔어 오늘. 예, 그런 날 요즘 가끔가다 있어요. 예, 카카오만 타는 건 아니에요. 예, 어찌됐든 저는 일단은 단가라든지 요런 게 좋은 걸 골라서 타요. 골라서 타고, 뭐 카카오 같은 경우는 점수가 있지만 그냥 레드 이상 정도 하면 되는 거고, 타다 보면 그냥 어쩔 때 뭐 퍼플 돼 있고 그렇더라고요. 그냥 뭐 그게 중요한 건 없습니다. <laughs> 요즘 같은 경우는. 예, 좀 이따가 택트를 해서 인계동에서 뵐 수도 있을 것 같고요. 여기도 가끔가다 깜깜이 콜은 나오는데 모르겠어요. <laughs> 쉬는 날은 며느리도 몰라요. 예, 좀 이따 뵙도록 하죠. 네, 더 있으면 졸려올 것 같아서 뭐 콜이 계속 나오긴 나오네요. 근데 오목천동, 뭐 오목천동도 나쁘진 않은데 그냥 조기 갈게요. 예, 봉담 와우리 뭐 25,000원짜리인데 한 16, 7분 정도 운행하면 돼가지고 요콜 갈게요. 예, 뭐 오목천동이나 뭐 여기나 뭐. 예, 좀 이따가 봉담 와우리 가서 뵙도록 해요. 콜을 타야죠. 뭐 이럴수록. <laughs> 네. 잠만 오고 그래서 왔고요. 요거 원래 한 18분 운행하는 거였는데 그래도 조금 더 운행했어요. 그 이유는 경유가 있어서 여기 이제 목적지도 틀려지고 거길 경유해서 여기를 왔어요. 그래서 3만원 받았고요. 오, 지금 시간이 3시 38분. 아직도 시간이 여유가. 여기 이제 <clears throat> 여기 수영인데 여기 나가서 건너편이 행정복지센터인데 그쪽에 좀 기다리면 수원 택시가 태워줄런지 모르겠네요. 그쪽으로 많이 지나다니는데 오늘 봉담에 아침 콜이 별로 없네요. <laughs> 역전은 없었습니다. 네, 지금 시간이 4시 49분이고요. 저는 고색역에서 수인 분당선을 타고 가려고 해요. 그래서 고색역 갔다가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뭐 오늘 휴일이라서 어떻게 타셨는지 모르겠지만 그냥 휴일은 그냥 주는 대로 타는 거예요. 노력한다고 되는 건 없습니다. 없는 콜 만들어서 탈 수도 없고 그냥 나와서 마음 편히 다닐 뿐이에요. 예, 그냥 마음 편히 다녔어요. <laughs> 예, 여기까지만 하고요. 이따 저녁 때 평일날 마음 편히 뵙도록 하죠. <laughs> 물론 가면서 뒤끝이 있어요. 예, 이게 조금 영통구 센트럴파크라도 한 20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. 그래서 안 갈 수가 없었어요. 예. 그래서 요 콜 마지막으로 또 타요. 예, 타야지. 자, 네, 고객님 쉬세요. 감사합니다. 네. 아, 네. 거부할 수 없는 콜이었어요. <laughs> 지하철을 딱 가는데 그것까지 딱 맞아버린 거야. 예. 그리고 이게 한 15분 정도 운행하면 되거든요. 좌우지간 요즘 아침 콜을 제가 되게 많이 타는 것 같아요. 예. 아침 콜에서 뭐 가성비도 괜찮고 모든 게 다 괜찮은 콜들을 많이 타는 것 같습니다. 예, 좌우지간 이 콜이 마지막이 됐네요. 네. 솔직히 놔뒀으면 더 올랐는데 <laughs> 아침 콜이 정말 메리트가 있어요. 예. 방법의 하나로 이렇게 좀 상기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아, 오늘 그래도 이 콜 하나로 또 이 피로가 확, 확 가시는데요. 예. 거리가 멀었으면은 못하죠. 네. 저는 또 여기서 퇴근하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서는 버스가 바로 있어요. 또.